아, 하이요, 여러분들.
하위 하위.
다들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음.
절대 어색하지 않고요. 저희 친합니다, 여러분. 응, 응.
도 약간 씨케이 때문에 알게 됐잖아.
그만 좀 먹어라.
왜? 아, 이건 먹어야 디저트 먹어야 돼.
아니, 방송 켰잖아.
아이, 아, 뭔 상관이야. 디저트 먹는 거니까 눈치 줘.
아, 좀 이따 먹으라고. 아니, 또 먹어.
아, 너 오디오 안 채워? 아, 진짜.
예, 사실 오늘 방송, 그 저희 친목질 하려고 방송 켰어요, 여러분들.
<laughs> 맞아. 아, 근데 구칠년생끼리 좀 친해지면 좋지.
네.
요즘에는 살짝 그런 카르텔 그런 거 유행이잖아.
응, 응. 맞아, 맞아.
아, 근데 생각보다, 생각보다 구칠이 엄청 많아.
응.
스타여캠에서.
난 그렇게 많은 줄도 몰랐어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아, 진짜?
아, 각자 알고 있는 구칠이 있어, 또?
나는 앵지.
아, 앵지, 앵지.
끝이야?
어, 끝인데.
너, 너 뭐 친구, 뭐 친구 안 사귀니?
너는, 너는?
아, 난 많이 알지.
누구?
나는 이유란, 김무무.
끝이지?
음, 있어봐. <laughs> 야, 그리고 너네도 그런 말 하면서 들었어? 네가 네가 구칠이야 이거랑, 그리고 예를 들어서 트아리가 나한테 누나 할 때 네가 누나야?
난, 어.
이럴 때랑
난 맨날 들어.
어, 보이는 아이.
아니, 너도 듣는구나. 아, 나 다행이다. 난 나만 듣는 줄 알았어.
아니, 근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왜 듣는지 나는 솔직히 억까라 생각해.
<laughs> 다 똑같네. 어까라 생각해.
아니, 나보고 존, 나 존나 노안이래. 나 진짜.
아, 너는, 너는 그냥 딱 구칠처럼 생겼어. 나.
아니, 근데 막, 아, 내가 아니 언니 이럴 때마다 아니가 언니.
응.
난 뚜바비가 왜 그런 소리 듣는지 잘 모르겠어. 너가 너무 성숙해, 그래서 그런가?
근데 우리, 난 솔직히 우리 셋 다 그냥 구칠처럼 생겼다고 생각해.
그래.
그니까 뭐 그냥 봐봐, 나 얘 오늘 옷 입은 거 보고 어머 너무 상큼하다 얘 이러면서. <laughs> 근데 보여는 약간 말투가 그 약간 그러니까 나긋나긋한 게 되게 누나 같긴 해. 말투가 되게. 그리고 약간 게임 존나 잘하니까
아, 섹시하긴 해. 진짜 게임 잘하는 여자.
그 게임 잘하는데도 너무 섹시해. 게임이 잘하니까 일단은 뭔가 되게 언니 같아.
아니, 그래서 우리가 오늘 주제가 찐타, 뭐 찐타즈?
맞아. 찐타즈.
찐타즈라고 하는데 찐타 맞나요?
맞습니다.
예? 아, 그래요?
맞죠?
너는?
음.
저는 뭐, 찐타죠, 찐타.
진짜로?
근데 왜 존게임도 잘 안 해요. 진짜 거의 올리스타.
종게임을 하, 하자는 사람이 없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너 계약이 어디지?
그것도 있어요.
이게 스타란 게임이 우리가 머리를 계속 쓰잖아. 한 시간 게임을 하면 우리가 머리를 한 시간 동안 계속 굴려야 되잖아.
그치.
그래서 난 머리가 아픈 거, 아픈 거
맞아.
와.
같아.
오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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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왜냐하면 스타면 난 두통이 너무 심해.
맞아, 맞아. 나도, 나도.
롤 할 때는 안 심하거든?
아, 생각 없이 하니?
그러니까 너가 태어났지.
<laughs> 아, 미안, 미안.
아니, 롤 할 때는 막 계속 생각을 안 하잖아.
응. 내가 생각을 안 하고 하니까 <laughs> 태어났지.
아, 그래가지고 뭐 뚜밥씨 저희한테 뭐 질문할 게 있다면서요.
예, 예. 예. 아, 맞아요, 맞아요.
예.
이제 좀 이렇게 그 근황 얘기했으니까 좀 스타 관련해서 내가 몇 개 물어볼 걸 좀 이제 해놨어.
예. 음, 음,
또 아무것도 없이 부르면은 또 이제 하블리는 괜찮은데 보혜는 약간 꼰이라 좀 뭐라 하기 때문에.
응.
음. 스타가 흥하는 이유
음, 그 하블리부터.
다른 게임의 인기가 좀 시들어가지고.
혹시 뭔, 뭔가요?
다른 게임 어떤 게?
어, 좀 롤이 망해서 그런 거 아닌가?
아! 아, 아이,
아니, 이것도 바, 반 드립이고요.
음,
왜냐면 좀 메이저들이 지금 한 번에 이제 다 모였잖아, 스타판에. 근데 아프리카 유동들을 잡고 있는 메이저가 스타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스타가 이제 흥을 할 수밖에 없는.
음, 음, 음.
그냥 각자 이제 게임이 그때그때마다 이제 핫할 때가 있, 있는 거죠, 뭐.
아, 핫할 때가 있는데 지금은 스타가 좀 약간 흐름이다. 음, 좋습니다, 좋습니다.
오래 갔으면 좋겠네요.
아, 예, 저요?
보혜, 보항이 생각하고 있는, 음,
아, 저는 어, 제가 또 스타 그 외딴섬 시절 때 있, 있는 사람으로서 아직도 적응이 안 돼요.
맞지, 맞지.
스타가 스타 <laughs> 카테고리가 그 첫 번째로 있는 게.
아, 진짜?
맨날 스타는 뒤에 있고 롤이 첫 번째로 있었거든? 아, 이거 너, 너는 알 거야, 맞지?
어.
아, 그치, 그치.
어.
스진저, 스진저죠, 우리 보에.
아, 근데,
그러니까 이제 근데 아까 블리가 말한 게 맞아요.
요즘 많아졌어.
메이저 분들 따라가잖아?
음. 아, 그치, 그치.
유동, 유동이?
그것도 맞지.
그래서 나는 좀 이렇게 대학판이 활성화 돼가지고 이제 과몰입이 너무 심해졌어.
음. 아.
근데 중요한 거는 비제이들도 과몰입을 해.
나이스! 이겼다!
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
아, 그 정도까지 와가지고 이게 안 흥할 수가 없는 거지. 비제이들이 과몰입을 하는데 누가 보는 사람이 과몰입을 안 하겠어.
음. 맞지, 맞지. 비제이가 몰입하면 시청자도 같이 몰입하지.
음, 그래가지고 뭐 되게 흥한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메이저분들이 오시니까 이제 뭐 다른 게임 비제이 카테고리 분들도 다 넘어오고 약간 그리고
음. 음. 음.
맞아, 맞아. 다른 카테고리에서 넘어온 게
아.
어, 그치, 원래 그 유행 따라가잖아.
컸지.
그래가지고 뭐 그런 게 큰 거 같지.
맞아.
맞, 아, 맞지, 맞네. 그 스타 대학 얘기 나온 김에 물어보고 싶은 게 스타 대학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.
아, 뭐 스타대학의 장점이면은 일단은 스타크래프트의 시청자가 는 게 장점이죠.
음. 음. 아, 맞아. 나 어제 얘 봤는데 깜짝 놀랐어.
뭐가?
얘 봤는데 막 시청자 그냥 팔, 구백 명 그냥 보고 있더만. 그래서 나 깜짝 놀라가지고 와, 염석대 씨 시청자 낙수 효과 이건가?
음.
그러니까 뭐 진짜 대학놀이 느낌이지.
아, 약간 좀 우리끼리 약간 그런 느낌인가?
아, 진짜 왜 그러세요, 여러분들?
아, 뭐야, 우리가 뭐 귀여워?
아니, 그게 아니라 왜 이렇게 프레임을 씌워?
아, 뭐 팔백 명 따 나는 뭐 천 명 그냥 찍는데 막 약간 이런 건가?
아니야, 근데, 아니, 근데 그, 솔직히 그 메, 메이저, 그러니까 총장, 뭐 교수분들 메이저시면 당연히 이제 시청자 수가 오르는 거는 당연하죠.
어, 어, 어. <laughs> 당연하죠.
근데, 진짜 짜증난다.
우리 귀여워?
안 귀엽다고!
머리, 머리 한, 머리 한번 쓰다듬쓰다듬 해줘.
안 귀여워. 아, 근데 그게 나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자기가 열심히 하면 그거 따라온다 생각해.
어, 음,
그래.
어, 그리고 난 중요한 거는 좀 방송 시간 좀 약간 빈집, 빈집 놀이 있잖아.
음,
그게 난 중요한 것 같아.
음, 빈집 털이. 아, 맞아, 맞아. 지금도 우리가 낮에 키니와 빈집 일부러 노래에서 킨
음, 아, 그러니까
어, 밤에,
거잖아.
저녁에 키면, 아, 아,
밤에 키셔도 천 명이 보시던데?
아, 천명이라니 무슨 소리야.
아, 이천 명인가?
아, 야, 어, 우리 말도 못해.
와, 어, 어쩐지 방송을 안 끄더라고.
어, 아, 방송이 재밌는데 끌 이유가 있니?
아, 밤에 키는 게 아니라 새벽까지 늦게까지 하는 거죠.
아,
예.
어.
진짜 이 부, 삼 부 보스테리까지 하고 끄던데요?
오, 나 새벽에 보스테리 하더라고.
어. 아, 노래도 원래 잘 안, 노래, 노래도 잘 안 불렀는데 이제 노래방도 하시지 않으세요?
한 번 했습니다. 아, 진짜 억까 좀 그만하세요.
그대를 사랑해요.
아, 근데 요새 좀 막 그런 말이 많은데, 아, 나도 더 열심히 해야지.
응, 응, 응.
야, 근데, 야, 근데.
뭐야, 개 커!
아, 뭐, 뭐야, 졸라 커!
고양이. 비행기 얼마나 작은데.
아, 나, 나와봐.
어, 안녕. 아, 무서워. 야, 근데 뚱냥인데, 뚱냥이?
뚱냥이 아니야, 우리 뚜비.
안녕, <laughs> 너무 귀여워.
아, 존나 귀여워.
아, 진짜 너무 귀엽다.
아, 뚜비 다 이거 다 살이, 이거 살이 아니고 살이 아니고 털이야, 털.
아, 나, 나, 아, 나, 나, 나 싫대, 나 싫대. 내려줄게.
아, 나 나한테 나한테 줘. 아니, 아니 보혜 너 고양이 무서워해? 아, 진짜?
아, 너무 귀엽다.
근데 방송적으로는 그게 좋아. 오히려 그렇게 안 깝치잖아? 야, 너 저, 저거 좀 잡아줘라. 오히려 막 그런 안 깝치고 이러면은.
설마. 아, 뭐, 뭐 하는 거야?
아니 보혜야.
아, 폐급이야.
아니, 아 보혜 의외 부분에서 의외 부분에서 폐급이네.
아, 물티슈 좀 닦아줘.
뭐라고?
아.
뭐라고?
분니와 뚜밥 보혜였습니다.
뭐해. 오늘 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해요.
아, 여러분들
안녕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구칠년들 다음에 또 모일 기회가 있으면은 다음에 또 보도록 해요, 여러분들.
음. 여러분들 바이.